안녕하세요.
정비 없어. 정비 필요 없어.
이제 막 타고 온 차예요. 보시면 진흙 되게 많이 튀어 있죠. 자, 자기소개부터 하겠습니다.
예, 저 슈퍼 ATV 이번에 출전한 탑 AT뱅크 소속 박희정입니다.
자, 오늘 UTV 경기 안내를 좀 해주세요. 어떤 경기죠?
슈퍼 UTV는 3랩을 돌면서 시간이 제일 빨리 들어오는 사람이 이제 우승하는 겁니다.
작년까지 시범 경기였는데 올해부터 본 경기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
예, 올해부터는 또 이게 UTV가 이제 더 발전이 되면서 또 대수도 더 많아지고 이제 앞으로 더더욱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.
UTV만의 매력이 있다면요?
UTV만의 매력은 일단 사륜으로 달릴 수 있어서 이제 뭐 속도도 괜찮고 뭐 핸들링, 코너링 이런 게 매우 좋습니다. 일반 차보다는.
오. 자, 오늘 경기 지금 예선전 치르고 오셨잖아요.
네.
예선 성적 확인하셨나요?
예, 예선 뭐 어제 연습 경기보다는 조금 좋게 나왔는데 오늘 뭐 물을 많이 뿌려놓은 관계로 많이 미끄러워서 좀 기대치에 좀 덜 기록이 나왔습니다.
자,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카메라 보고 멋있게.
예, 오늘 뭐 하여튼 어제 저희 팀 한 명 사고가 났는데 뭐 욕심을 버리고 그냥 안 다치게 무사고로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. 예.
자, 팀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.
탑 AT뱅크 화이팅!
이거는 따로 운전면허가 있어야 돼요?
없어도 됩니다.
아, 운전면허 없이요? 아, 그래도 가능해요?
근데 이제 일반 도로에 못 탑니다.
얘는 문이 대체 어떻게 열리는 거예요? 저 아까부터 이 차 한번 타보려고 그랬는데 문을 못 열어서 못 탔어요. 아, 이 빨간 끈이 손잡이였구나.
일로 타면 됩니다.
오, 우와. 아, 똑같네. 악셀하고 브레이크 있고요, 여러분. 똑같아, 똑같아. 저게 기아인가요? 어, 얘 오토야.
기아는 예, 기아 오토입니다, 오토.
어, 오토였어. 생각보다 쉬울 것 같은데? 헬멧 되게 멋있게 생겼다. 우와, 감사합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예.
네.
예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대구에서 슈퍼 UTV 시합하러 온 이현호입니다.
아, 이 UTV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예. 작년부터 탔습니다.
우와, UTV의 매력이 있다면?
남자는 오프로드입니다.
왜요?
예?
왜요?
해보시면 압니다.
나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해보셔야 합니다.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. <laughs>
그 랠리 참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오늘 두 번째 참가하고 있습니다.
<gasps> 오늘 예선 방금 치르고 오셨나요?
예.
예선 성적이요.
성적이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습니다.
안 나와서 모르겠어요.
예, 예.
대충 생각할 때 몇 위쯤 한 것 같아요.
뭐, 5등 안에는 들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본선 예상 성적이 있다면?
뭐, 한 5등 안에 들고 싶습니다.
<laughs> 기왕이면 3등 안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예, 3등 안에 들겠습니다.
작년 챔피언이십니다.
작년 챔피언이라고요?
예.
근데 이렇게 겸손을.
예.
아이고 참.
<laughs>
자, 오늘 각오에 임하는 한마디 카메라 보고 부탁드릴게요.
예. 누구한테 할까요?
이 카메라 보고 각오해. 오늘 각오.
아, 오늘 우리 여기 UTV 식구들 아무도 안 다치고 전부 다 완주를 목표로 서로 사이좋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자, 우리 UTV 식구들한테 화이팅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예. 2018 슈퍼 UTV 1전 식구들 화이팅!
<laughs> 아, 되게 인기 많으세요.
예.
아저씨 인상이 좋으세요.
예.
대구 분이세요.
예.
아저씨 아니래. 오빠래. 네, 염색하셔야겠는데?
예, 염색하겠습니다.
아, 33이라고요? 이리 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자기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기 경남 에이티뱅크 소속으로 나온 원래 지금 그 첫 경기 나온 이재덕입니다. 네네.
오, 자, 오늘 첫 경기예요. 기분 어때요?
아직까지 긴장이 되고, 네, 많이 떨리고 그렇습니다.
<laughs> 예선 치러보니까 어땠어요?
지금 처음에 돌 때 되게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못 돌았는데요. 오후에는 분발해서 한번 더 열심히 타보려고요.
오, 본선에 예상 등수가 있다면?
지금 오전 랩이랑 오후 랩이랑 합해서 이게 등수가 나오기 때문에요.
네.
근데 이번 경기는 이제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다음 경기 때 잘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포기해요? <laughs>
네.
자, 경기에 임한 이유가 있나요? 왜 이걸 택했어요?
항상 이런 뭐 좀 이런 그 짜릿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긴장감 같은 걸 좋아해서 이런 종목을 하게 됐습니다. 예.
첫 출전입니다.
네네.
부디 다치는 데 없이.
네네.
그리고 오늘 응원 오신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응원 오신 분들한테 한마디 하세요.
네. 네, 여기까지 오셨는데 먼 길 오셨는데 좋은 성적이 안 나와서 되게 죄송하고 <laughs> 2전, 3전, 4전 때는 더 되게 이제 더 많이 또 그 준비해가지고 좋은 성적.
<laughs> 욕심쟁이다. 처음 와가지고.
<laughs> 네, 그렇네요. <laughs>
자, 우리 팀 여러분들께도 한마디 하셔야죠.
요번 시즌 이제 시작했으니까 시즌 끝날 때까지 잘해가지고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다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